위패 봉안은 오직 감사함입니다. 사랑하는 조상님, 인연 있는 분들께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조상님의 영혼과 나의 영혼은 태초부터 이어져 있으며 조상님의 지혜와 살아가는 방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위패 봉안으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고자 합니다. 천상천도의 기운을 받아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며 천도의 길을 열어 인연된 영혼들이 본래의 밝음으로 돌아가길 염원합니다. 천상 천도 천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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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 천도 천부경. 자신을 겸허히 마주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더 나아가 모든 생명체와 아름다운 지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마음을 지금 위패 봉안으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기운으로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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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패 기도를 통해 조상님의 축복과 더욱 성숙한 존재로 거듭날 지금의 나를 바라봅니다. 조상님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기에 지금의 내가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천상 천도 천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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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 천도 천부경. 위패를 통해 조상님의 사랑을 느끼며 후손들에게까지 그 사랑을 전할 것입니다. 이 소중한 연결은 조상님과 당대 후손들에게까지 큰 힘과 용기를 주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빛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